프라다에서 이번에 쿠션 파운데이션 나왔죠. 제가 이 주 정도 꾸준히 사용해보고 오늘 바르면서도 간단하게 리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디자인은 이렇게 프라다 뷰티 특유의 감성이 담기게 시크하고 sleek한 디자인인데 진짜 유일한 단점, 이게 플라스틱이에요. 내부는 이렇게 메쉬망 찍어보면 컬러는 엘엔 십 호 구매했는데 화사한 뉴트럴 이십일 호 컬러입니다. 가볍게 묻혀서 한번 슥 밀어 발라주면 모공은 정말 매끈하게 잘 메꿔지거든요. 대신에 커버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. 아주 얇고 은은하게 뽀송하고 전반적으로 발렌티노 고글로우 쿠션에서 약간만 더 뽀송해지면 딱 이 제형이겠다. 바르고 나서 유분 폭발도 없고 엄청 뭐 유분에 오래 매달려 있는 제형은 아니지만 아주 깔끔하게 무너지고 여러 번 수정해도 크게 뭉치거나 끼이지 않더라고요.